코코 할머니는 마을을 예쁘게 가꾸는 멋진 재주를 가졌어요. 보리네 집, 푸름이네 집, 총총이네 집 마을에 있는 모든 꽃밭도 코코 할머니의 손길을 거치지 않은 곳이 없었죠.
할머니 손재주는 정말 멋져요. 할머니 손만 닿으면 꽃들이 야호 살아나는 것 같아요.
할머니, 꽃밭 꾸밀 때 또 도와주실 수 있어요?
어허, 고맙구나. 그리고 언제든지 말하렴. 꽃이랑 나무를 가꾸고 돌보는 건 언제나 즐겁고 신나는 일이거든.
라고 분명히 말하셨는데 이상해, 이상해, 정말 이상해! 코코 할머니가 이상하다고!
그게 무슨 말이야? 할머니가 왜?
오늘 할머니 집 앞을 지나갔는데 할머니네 집 꽃밭의 꽃들이 몽땅 말라있지 뭐야. 그리고 마을의 꽃과 나무들도 점점 말라가고 있다고. 요즘 할머니가 꽃에 물 주는 거 본 적 있어?
아니, 못 봤어. 할머니한테 무슨 일 생긴 거 아닐까?
맞아, 우리 할머니한테 가보자. 할머니, 저희 왔어요. 문 좀 열어주세요. 어떡해, 할머니가 아끼던 꽃이랑 나무가 다 말라버렸어.
할머니! 할머니!
누구야? 누가 이렇게 시끄럽게 구는 거야?
아, 할머니, 죄송해요. 아무리 불러도 대답이 없어서. 할머니, 무슨 일 생긴 거 아니죠?
할머니가 아끼던 꽃이랑 나무들이 이렇게 말라버렸는데 물을 한 방울도 안 주시고 할머니답지 않아요.
내가 꽃과 나무를 매일 가꿨었나?
네? 무슨 말씀이세요? 할머니가 제일 아끼고 좋아하던 거잖아요.
몰라. 아유, 기억이 안 나. 아유, 다 귀찮아. 몰라. 난 아무것도 못해. 나 좀 내버려둬. 마음이 캄캄해. 혼자 있고 싶어.
할머니, 그러지 말고 우리 밖에 나가 놀아요. 집안에 혼자 가만히 있으면 마음이 캄캄해져 우울한 건지도 몰라요.
아유, 정말. 혼자 있고 싶다니까 왜 자꾸 귀찮게 하는 거야?
푸름아, 괜찮아? 할머니, 왜 그러세요? 푸름이가 놀라 넘어졌잖아요.
여기 있던 화분을 가져간 것도 다 너희들이지? 앞으로 우리 집 근처엔 얼씬도 하지 마. 알았어?
와,
할머니가 무서워. 할머니가 정말 이상해. 친절하던 코코 할머니는 어디로 간 거야?
음...
코코 할머니가 화가 나고 말았네요. 친구들이 할머니 집 화분을 마음대로 가져갈 리가 없는데 말이죠. 그렇게나 좋아하던 꽃과 나무에 물을 주는 것도 다 잊어버리시고. 코코 할머니는 왜 갑자기 이렇게 변해버리신 걸까요?
왜긴 왜겠어. 이제 우리가 싫어진 거지.
사실은 꽃밭 가꾸기에 싫증이 나신 거야.
정말 그런 걸까요?
아니에요. 제가 책에서 봤어요. 이건 치매라는 거예요. 치매? 그게 뭔데?
우리 머릿속에는 기억을 보관하거나 기쁨, 슬픔, 즐거움, 짜증과 같은 기분들을 느끼게 해주는 뇌가 있다고 해. 그런데 기억을 보관하고 기분을 느끼게 해주는 뇌가 고장나면 치매에 걸렸다고 한대. 할머니는 지금 치매에 걸린 것 같아. 치매에 걸리게 되면 최근에 했던 일도 잘 기억나지 않아. 원래 잘 하던 일들도 점점 서툴러질 수 있어. 가끔 우울해지거나 화가 나기도 하면서 성격이 변하게 된대. 그리고 기억이 잘 나지 않으니까 아까처럼 쉽게 남을 의심하게 돼. 그러니까 할머니는 우리가 싫어진 게 아니라 치매에 걸려 그런 거란 말이지?
우린 그것도 모르고.
할머니 치매 증상이 더 심해지면 나중엔 꽃이랑 나무뿐만 아니라 우리도 못 알아볼 수도 있어. 안 돼! 그건 싫어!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할까? 할머니는 지금 혼자서 많이 힘들고 혼란스러우실 거야. 우리가 할머니와 함께 해드리자. 할머니와 이야기할 때는 재촉하지 말고 할머니가 원하는 걸 천천히 생각하고 설명할 수 있도록 충분한 시간을 드려야 해. 할머니가 하는 말을 미리 다 알아차렸어도 도중에 말을 끊어서도 안 돼. 말이 끝날 때까지 천천히 기다려야 해. 할머니에게 뭔가를 물어볼 때는 한 번에 한 가지씩만 물어봐야 해. 한꺼번에 여러 가지를 물어보면 할머니가 혼란스러워 대답하기 힘들거든. 우리가 또 할머니를 위해 해드릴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할머니, 우리가 할머니를 위해 선물을 준비했어요.
선물? 어머나.
할머니가 잊지 않도록 우리가 꽃밭도 함께 가꿔드릴게요.
할머니, 우리가 맨날 맨날 놀러 올게요.
할머니 사랑해요.
고맙다, 얘들아. 아유, 정말 고맙구나.
치매에 대해 잘 알고 있던 푸르미 덕분에 할머니와 친구들이 오해를 풀게 되었네요. 치매에 걸리게 되면 방금 뭘 하려고 했는지도 기억이 나지 않고 우울감과 무기력감이 올 수도 있고 고집이 세지고 화를 잘 내게 될 수도 있습니다. 치매가 점점 심해지면 다른 사람들의 도움이 없이는 혼자 지낼 수 없을 정도로 기억이 사라지고 가까운 사람도 알아보지 못하게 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어린이 여러분도 코코 할머니와 친구들처럼 서로를 생각하고 아껴준다면 치매도 반드시 이겨낼 수 있어요. 코코 할머니, 파이팅!